안녕하세요. 완전건강상담소 조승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일 장의 채소과일식을 시작할 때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할까요? 라는 질문입니다. 네, 제가 지난 몇 년간 채소과일식을 하는 방법으로 하루 시작할 때 음양탕, 그리고 레몬수, 씨씨주스 이렇게 세 가지 핵심을 알려드렸다면, 그 이전에 우리가 채소과일식을 하는 방법론적인 측면이 아니라 지금 마음가짐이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를 이제는 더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채소과일식을 전파할 때 그 효과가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단 이 주면 뭐 아니면은 단 뭐 십 일이면 몇 킬로가 빠진다, 이렇게 다이어트, 살을 빼는 목적에서 어, 설명을 드린 것들도 있었지만, 실질적으로는 이 채소과일식은 우리가 평생 해야 되는 것, 기본으로 해야 되는 것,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 몸이 굴곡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컨디션이. 그렇죠? 살이 쪘다가도 뭐 빠질 때도 있고, 또 아팠다가도 안 아플 때도 있고. 근데 문제는 이제 만성질환이나 암 환우들이나 아니면은 정말 심각한 희귀질환병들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럴수록 저는 더 조급한 마음보다는 내가 아, 이 기본으로만 돌아가도 내 몸은 회복한다. 즉 채소과일식에 대한 믿음은 내 몸과 마음에 대한 자연 치유력에 대한 그 믿음을 회복하는 것과도 연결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결론은 채소과일식은 곧 마음수행과 같다. 왜냐면 우리가 이 채소과일식을 좀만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면 주위에서 한마디씩 계속하죠. 아우, 야, 채식하면은 뭐 비십이가 영양소가 섭취가 안 된다던데, 고기 먹어야 된다던데, 단백질 섭취가 전혀 안 된다던데, 아니면 뭐 심지어는 더, 응? 그거 생채식 해야 되면은 구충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상추 뭐 잘 씻어서 먹어야지 거기에 기생충이 뭐 엄청 많다는데? 왜냐면은 채소과일식에 대한 공격 마케팅은 앞으로도 계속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몇 년, 수년이 흐른 제 채소과일식들로 이렇게 전파를 드린 지 수년이 흐른 지금도 아침 공복에 먹으면 안 된다라는 게 사과, 뭐 바나나, 고구마 단골이에요. 사과는 뭐 구연산 때문에 속쓰림을 갖고 올 수 있다. 바나나는 마그네슘 때문에 이게 심장질환자들은 먹으면 안 된다. 고구마는 당 수치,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더더욱 먹으면 안 된다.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제일 안타까운 게 사과하고 바나나를 더 이상 드시지 않는다는 거. 그 웬만한 분들은 그렇게 잘 드시던 고구마도 이제는 통곡물의 대명사하면 고구마거든요. 근데 살찌고 싶으신 분들한테 고구마 드시라, 옥수수 드시라 얘기하면 아고 혈당 스파이크 올라와서 먹으면 안 된다는데 이런 반응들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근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 결국에는 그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파는 건 뭐예요? 가공식품밖에 팔지 않습니다. 영양제. <laughs> 그리고 다 이 한번 이 차, 삼 차적으로 원래의 재료가 갖고 있는 형태는 완전히 없어지고, 즉 영양소들은 거의 파괴되고 새로운 맛과 그리고 인공적인 첨가물들로 들어간 가공식품 판매가 이루어진다. 그래서 채소과일식을 할 때 방법론적인 측면 이전에 아, 내가 이거를 짧게 굵게 이렇게 하는 목적보다는 이거를 뭐 이 주, 사 주, 그리고 음, 육십 일, 백 일 이렇게 단위를 지어서 계속 도전해 본 걸로. 그래서 칠 대 삼의 법칙, 채소과일식, 통곡물, 견과류가 칠십 퍼센트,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동물성 식품, 뭐 유제품, 뭐 고기 이런 것들이죠. 그리고 여기에 약물도 포함되는 거고요. 이렇게 비율을 내가 맞춰서 가야겠다. 충분히 그러면 나는 회복할 거다. 일단은 백 일은 꼭 해보자. 그렇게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시간들과의 어떻게 보면 싸움일 수도 있겠으나 결국에는, 결국에는 회복을 할 수밖에 없다. 그래서, 어, 제발 그 심장질환 <laughs> 있으신 분들 바나나 먹어도 됩니다. 네, 채소 뭐 칼륨 성분 때문에 콩팥투석, 신장투석 하시는 분들 먹으면 안 될 것처럼 얘기하지만 결국에는 콩팥을 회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, 그리고 췌장을 다시 되살려 줄 수 있는 것, 당뇨 환자들 인슐린 저항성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건 과일이 갖고 있는 가장 그 큰 힘이라는 것이 이미 다 밝혀졌어요. 네, 근데 돈이 안 되잖아요, <laughs> 여러분. 그렇죠? 그래서 채소 과일식에 대한 공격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다. 더 이상 우리나라는 구충제 먹으라고 하지 않아요. 유기농 채소 과일식 먹으면서 구충제 그러한 기생충 걱정을 하게끔 계속 불안 요소를 떠올리게 만든다는 거죠. 하지만 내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러한 정보들은 무수히 많이 나오거든요. 뭐 당연히 부동산부터 시작해서 주식, 코인, 그리고 자녀 교육, 아니면 직장, 인간관계. 근데 그렇게 주어지는 정보들마다 내가 끌려다니고 있진 않은가. 그거를 한번 들여다봐야 된다. 그걸 더 이상 끌어, 끌려다니지 않고 내 주체적으로, 특히나 내 건강에 대해서, 몸과 마음에 대해서 들여다보고 알아차릴 수 있는 그 시작을 채소과일식을 시작하면서 같이 수행해 나갈 수 있다. 그런 측면에서 음, 채소과일식을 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을 좀 떨쳐라. 하지만 반드시 뭐다? 명현 반응과 호전 반응도 온다. 내 몸에 쌓여있던 독소를 배출하면서 피부 뭐 알러지는 아니지만 두드러기나 발진, 가려움, 그리고 커피를 끊으면서 오는 그러한 카페인 중독에서 벗어나면서 오는 두통들, 결국에는 이 약물에 중독되면서 두통과 각종 통증, 그리고 뭐 류마티스염, 여러 가지 자가면역 질환들 통증을 호소하시지만 그걸 끊으면서 채소과일식으로 특히 어, 스무디나 착즙 무첨가 주스 형태로 먹으면서 몸이 해독되면서 결국에는 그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. 분명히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내 몸을 완벽하게 어? 너, 그 통증이 아예 없어지는 그 상태를 건강의 기준으로 삼지 않으시고, 그래서 제가 완전 건강 상담소, 완전이라는 건 내 기준에 맞춰서 모자람이 없는 거예요. 누가 정해놓은 수치나 남들의 기준이 아니라서. 그래서 그러한 것들로 마음을 좀 가지시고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완전 건강 상담소 육십 가지 질문 중에 첫 번째로 수록을 한 이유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 역시 지금도 그 촬영을 좀 다니면서 에어컨을 막 너무나 세게 쐬면 이렇게 이 몸에 있었던 <laughs> 독소들이 남아 있었던 것들이 콧물로 막 배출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아, 내가 그동안 좀 가공식품을 많이 먹었구나. 그러면 배출되는 것들 자연스럽게 배출되는 동안 기다려주고, 그 시간 동안에 좀 불편함이 있더라도 그걸 없애려고 인위적으로 뭐 항생제라든지, 응? 스테로이드라든지 항히스타민제나 이런 것들을 먹지 않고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음, 채소과일식은 육류를, 육식을, 고기를 아예 먹어라, 그러니까 먹어라, 먹지 마라 이런 접근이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러니까 그 비건이 되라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구분선을 잘 하시고 어, 시작하는 데 있어서 내가 여지껏 삶 전반에 대해서, 내 생활 패턴에 대해서 조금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그렇게 꾸준히, 그리고 지치지 않고 포기, 포기하시지 말고, 그래서 제가 예방원 어, 카페도 계속 운영하면서 거기에서 여러 사례들도 벌써 삼백 일, 육백 일, 천 일 가까이 하시는 분들의 사례들을 계속 보실 수 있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어, 불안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혼자가 아니니까 함께 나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